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지역 중소기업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특히 자동차 수출이 타격을 받으면서 협력업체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지역 특화 산업을 중심으로 집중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자동차와 가전용 기어 제품을 생산하는 지역의 한 업체. 새로 개발한 제품의 성능 시험을 위해 수도권까지 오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에 시험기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급하고 시간은 없고 그러니까 우리 인천까지 가지고 올라가서 맡겨서 사정해서 검사해갖고 가져오고 이런 것들이 참 너무 애로가 되죠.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자동차 산업 간담회에서 업체 대표들은 각종 어려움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수출 감소로 생존을 위협받고 대출 규제도 오히려 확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수출이 끊기니까 회사가 그대로 어, 실은 뭐 다운되게 생겼더라고요. 뭐, 뭐 셧다운, 셧다운 요즘 많이 쓰는데 회사가 망하게 생겼어요.
모든 금융권들이 그 중국발 리스크 업종으로 해가지고 자동차 산업 자체에 대한 대출 규제를 굉장히 강화시켜 버렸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자동차 산업과 인공지능, 에너지 등 광주의 특화 산업에 집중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전략산업들, 특화산업에 있어서도 어, 저희들이 안정되게 이렇게 사업을 하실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지원 방식 또 지원 대상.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칠천억 원의 정책자금을 조기 집행했고 향후 삼천억 원을 추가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c 정주영입니다.